자, 안녕하세요. 김상춘입니다. 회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계속 문의를 많이 주셔서 동영상을 하나 올리게 됐습니다. 자, 지금 배치 같은 경우에는 내 수구와 일적구가 코너에 향하고 있기 때문에 키스를 많이 키스가 날 수 있는 각이기 때문에 이 수구를 건들지 못하고 일적구를 적공으로 해서 빨간 공으로 해서 대회전으로 돌리는 거를 의문을 많이들 가지고 계세요. 궁금해 하시는데 이거를 힘을 줬을 때랑 힘을 뺐을 때랑 뭔 차이가 있는지 힘 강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방금 구사한 공은 힘을 빼고 부드럽게 쳤을 때 공의 구름이었습니다. 똑같은 배치를 놓고 자, 이번에는 힘을 좀 강하게, 평상시 20점에서 25점 치시는 분들이 힘을 강하게 임팩을 줬을 때 공이 어떤 현상을 이루는지를 한번 지켜보십시오. 이거는 운 좋게 공이 들어갔지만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 공이 맞고서 수구 진행, 내 수구가 어디로 갈지 경로를 원포인트 일적구를 마치고 원포인트를 향했을 때 어디에 입사가 반사가 떨어지는 각이 정해져 있는데 강한 힘 때문에 원쿠션에 맞고서 투쿠션에 떨어질 지점이 분리각이 너무 반사가 힘 때문에 반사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각이 어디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시스템이라는 거를 적용을 하실 때에도 모든 공을 칠 때 항상 이렇게 부드럽게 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시스템이라는 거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힘이 항상 들어갈 땐 들어가줘야 되지만 빠질 때도 있어야 된다. 다시 한번 부드럽게 한번 쳐볼게요.
공의 구름이 우선 키스도 그렇고 부드럽죠. 끊으면 됩니다.